안녕하세요. 구립 김영삼도서관 북스타트 자원활동가 임예림입니다. 북스타트는 책과 함께 인생을 시작하자라는 취지를 가지고 함께 펼치는 지역사회 문화운동입니다. 북스타트 단계는 영에서 십팔 개월 아기를, 북스타트 플러스 단계는 십구에서 삼십오 개월 아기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구립 김영삼 도서관에서는 북스타트 대상자들을 위해 북스타트, 북스타트 플러스 선정도서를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이천이십일 년 북스타트 플러스 선정도서는 쓰담쓰담입니다. 이 책은 전금하 작가님이 쓰시고 사계절에서 출판하였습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힘겨운 날 함께 공감하고 마음을 알아주는 책입니다. 말로, 행동으로, 마음으로 쓰담쓰담 서로에게 건네는 기분 좋은 손길을 책에서 확인해보세요.